오늘 아침 이찬원의 매니저가 개인 일로 바빠 이찬원을 학교에 데려갔습니다. 하지만 그 과정에서 이찬원의 선생님과의 대화를 통해 충격적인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현재 이찬원은 선화예술중학교에서 음악과 관악을 전공하고 있습니다. 최근 이찬원이 학교에서 친구가 별로 없고 혼자 밥을 자주 먹으며 자주 결석한다는 소문이 돌고 있었습니다. 이찬원은 항상 밝고 긍정적인 성격으로 알려져 있어 학교에서도 많은 사람들이 그를 좋아합니다. 하지만 그의 인기는 때때로 그에게 부담이 되기도 합니다. 많은 학생들이 이찬원에게 사인이나 사진을 요청하곤 하며 이는 그의 일상적인 학교 생활에 지장을 주기도 합니다. 이찬원의 선생님은 이런 상황을 안타깝게 여기며 그의 학업과 사생활을 보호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찬원의 소속사인 쇼플레이는 이러한 루머에 대해 이찬원이 학교에서 즐거운 시간을 보내고 있으며 가끔 친구들이 사진을 찍고 싶어하지만 큰 문제는 없다고 밝혔습니다. 또한 이찬원은 촬영 때문에 가끔 결석하지만 여전히 많은 학생들과 친하고 공부도 잘 마치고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팬들은 이 해명에 안심했습니다. 이찬원의 형은 그동안 이찬원을 많이 챙기며 대기실에서 자주 이야기를 나누고 이찬원에게 마사지를 해주기도 했습니다. 공부와 촬영을 병행하느라 지칠 때면 이찬원의 형이 이찬원을 응원해주곤 했습니다. 형은 이찬원이 힘들어할 때마다 그의 곁에서 힘이 되어 주었습니다. 또한 이찬원의 어머니는 이찬원을 위해 음식을 많이 만들어 주었고 가끔 이찬원에게 나누어 주었습니다. 어머니의 정성 어린 음식은 이찬원에게 큰 위로가 되었습니다. 이찬원은 사생활 침해가 얼마나 짜증나는 일인지 잘 알고 있으며 팬들에게 항상 아티스트의 생활을 존중하고 문명화된 방식으로 응원할 것을 조언합니다. 그는 팬들이 자신을 사랑하는 마음을 이해하지만 그 사랑이 때로는 부담이 될 수 있다는 점을 강조했습니다. 팬들은 이찬원의 메시지를 듣고 그를 더욱 존중하는 마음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이찬원의 학교 생활은 다른 학생들과 마찬가지로 여러 어려움과 도전이 따릅니다. 하지만 그의 긍정적인 태도와 주변 사람들의 사랑과 지원 덕분에 그는 그 모든 것을 잘 이겨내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이찬원이 학교 생활과 연예 활동을 잘 병행하며 더욱 성장하는 모습을 기대해 봅니다. 다음 뉴스에서 또 만나요.